어디까지 왔나? 김기사 어디까지 왔어?
개똥 같은 소리야.
형님, 저 가오 좀 살려주세요.
아, 니 차 아니잖아.
대본대로 안 하시는 겁니까?
야, 빨리 내려.
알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뱅카 민병선입니다. 자, 저는 원래는 자동차 리스, 렌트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었는데요. 뭐 좀 요즘 많이 좀 어렵다 보니까 뭐 중고 리스도 하고 할부도 하고 뭐 일시불도 하고 지금 뭐 모든 차량 구입에 관한 거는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와중에 또 좀 귀한 고객님이 이번에는 또 벤츠 스프린터 319 CDI, 자, short body 차량 문의 주셨는데 이 차량을 지금 중고로 리스를 진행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중고 리스를 도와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고 고객님 계신 곳으로 차량을 가지고 도착했습니다. 자, 이 차량 저 솔직히 말해서 도로에서도 본 적이 많이 없긴 해요. 근데 이거 좀 많은 배우분들이나 좀 연예인들 이런 분들이 많이 타신다고 하는데 물론 이 차량도 그런 쪽에 좀 가까운 분이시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무려 길이가 6m에 가깝습니다. 익스페디션도 제가 이렇게 걸어봤고 에스컬레이드도 제가 한번 걸어봤는데 상상 이상입니다. 6m예요. 길이가 엄청나죠? 자, 해당 차량 3000cc의 디젤 차량인데요. 뭐 겉으로도 굉장히 이쁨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 이 차량의 매력은 실내에 있습니다. 자, 운전석부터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에 탑승해 봤는데요. 여기가 좀 지하 주차장이어 가지고 조금 어두워서 실내가 좀 자세히 안 보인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은데, 요게 제가 좀 불빛이 있나 찾아보는데 아쉽게도 잘 못 찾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 실내 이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. 베이지 시트가 정말 벤츠는 이쁘잖아요. 특히 뭐 벤츠는 SUV나 세단 뭐 이런 스프린터 같은 경우도 참 베이지 시트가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조금 놀란 점은 이런 거대한 덩치를 가지고 있고 거대한 길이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인데 핸들이 보통 이제 마을버스나 아니면 좀 일반 버스 크기의 핸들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일반적인 크기의 핸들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 놀랐어요. 이런 부분은 제가 정말 차에 대해서 아직 좀 지식이 부족하다, 뭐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하지만 해당 차량뿐만이 아니고 모든 차량 출고할 때는 제가 차는 잘 모르지만 가장 저렴한 금리와 완벽한 조건으로 출고해드리니까는 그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해당 차량의 운전석이랑 보조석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뭐 운전자나 또는 보조석에 탑승하시는 분들도 메모리 시트 기능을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리스로 제가 진행해 드렸다고 말씀드렸는데 해당 차량 1864km를 달렸고요. 뭐 이 정도면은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스프린터 같은 차량은 뭐 좀 컨버전을 어떻게 하냐 따라서 고객님들이 원하는 거에 따라서 다들 달라요. 그래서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고 어떤 옵션이 안 들어가 있고 이런 건 좀 차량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, 혹시 이런 차량 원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는 옵션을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뭐 걸맞는 차량을 찾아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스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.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지금 이렇게 좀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지금 적용되어 있는데요. 아, 세로형 좀 불편하다 이러신 분도 계실 거예요. 자, 하지만 클릭 한 방이면은 이렇게 가로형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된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해당 스프린터 같은 차량은 사실 운전석보다는 뒤쪽에 좀 후석에 탄 사람들을 좀 더 배려한 그런 차량입니다. 하지만 길이가 너무 길고 이렇게 좀 얘기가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기능도 달려 있습니다.
초인종이네요.
아, 예. 저기 뒤에서 초인종 누르면은 여기서 띵동 소리가 나고 이제 서로 대화할 수 있어 가지고 보다 더 편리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앞좌석은 솔직히 그다지 얘기할 게 많이 없어요. 바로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9인승 스프린터 차량을 7인승으로 컨버전 했는데요. 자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안에 한번 보세요. 자, 얼마나 깔끔하고 이쁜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해당 차량 제가 탑승할 건데 양심상 신발은 벗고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운전석에서 말씀드렸죠. 소통을 위해서 초인종을 눌러서 대화할 수 있다고 했죠. 그 기능이 지금 여기 달려있고, 여기 눌러서 뭐 어디까지 왔는지 이런 걸 좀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보통 이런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조금 시크릿한 공간을 원해 하시잖아요. 자, 그러시면은 요거를 아쉽게 수동이지만 이렇게 내렸어요. 이렇게 내리면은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알 수가 없어. 그쵸? 그럼 요걸 통해서 기사님 또는 매니저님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런 점은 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시트도 이거 지금 컨버전 해가지고 이게 지금 VIP 시트예요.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 아, 진짜 굉장히 편해요. 이거 진짜 제가 어제 술 한잔 했는데 진짜 자고 싶어요. 굉장히 편합니다. 이거 저만 누워 있는 게 너무 좀 우리 좀 저를 찍어주신 대표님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너무 편해요. 진짜 너무 편하고, 자, 그리고 이렇게 독립 시트로 되어 있고, 여기도 보시면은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고 앞뒤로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더 편리하고 편안하게 탑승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컵홀더가 들어가 있어요. 양쪽에 컵홀더가 들어가 있는데, 자, 컵홀더에 냉온 기능도 들어가 있어 가지고 뭐 사계절 내내 원하시는 따뜻한 음료, 시원한 음료 안성맞춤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앞뒤 소통하기 위해서는, 자, 이거 버튼 한 방이면은 창문 내려가요. 한번 찍어주세요. 이렇게 앞뒤로 대화할 수가 있어요. 굉장히 좋은 장점인데, 근데 제가 유튜브 몇 개 찾아보니까 좀 보다 좋은 옵션은 이 TV 자체가 내려갔다 올라오는 그런 옵션도 있더라고요. 아쉽게도 그 정도 급의 차량은 원해하시지 않으셔가지고 요 정도 급으로 제가 맞춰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간편한 수납 공간 여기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수납 공간에 뭐 어느 정도의 수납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, 여기 리모컨으로 여기 TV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 TV에 핸드폰 미러링 기능도 되고 하기 때문에 뭐 넷플릭스나 이런 것들 연결해서 보시면 돼요. 정말 이런 기능 때문에 탑승하시는 분들이 아무리 장거리 운행을 해도 지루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그동안에 뭐 많은 차들을 이렇게 리뷰하면서 또는 시승하면서 아, 공간성이 너무 좋다, 너무 넓다 이랬던 차들이 너무 많아요. 근데 사실 이 차량 공간성 앞에서는 그 어떤 차량도 공간성을 논할 수 없다고 봅니다. 제가 일단 다리가 땅에 안 닿아요. 제가 다리가 짧지 않습니다. 저 키도 큰 편이고 한데 다리가 땅에 안 닿고, 와, 이렇게 쭉 뻗어도 끝까지 안 가요. 이 정도 길이면은 정말 진짜 굉장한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 발끝이 닿지 않는 이 공간에는 또 냉장 기능이 있습니다. 냉장 냉동이 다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이제 뭐 맛있는 커피나 또는 음료수 같은 걸 넣어서 시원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해당 차량 후석에 탑승하시는 분들은 보통 하루 일정이 굉장히 피곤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자, 그런 분들이 이 차에 탑승해서 좀 깊이 좀 잠을 자고 피로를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누우신 다음에, 자, 이 라이트를 끌게요. 라이트를 끄고 이걸 누르면은 천장에 딱 오로라 보이세요? 이걸 오로라라고 해야 되나 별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나옵니다. 무드등 같이 이렇게 좀 별빛이 나오는데, 이렇게 좀 별 보면은 별 하나, 별 둘, 별 셋 세다 보면은 스르르 잠들 거라고 예상합니다. 자, 해당 차량 잘 보셨나요? 자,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원하시는 옵션에 따라서 차량가와 차량의 옵션들이 다양하게 변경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조금은 특별하고 조금 더 남들보다 편안한 그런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이면은 옵션 정해서 저한테 연락 주세요. 그럼 제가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언제나 말씀드렸습니다. 구매 방식은 리스, 렌트, 할부, 뭐 일시불 다 상관없습니다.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가장 적합한 조건으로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뱅카 민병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거나 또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